심부 전방선에서 봉공근을 포함하는 대퇴 하위 전방 경로는 매우 중요한 경로입니다. 골반 앞쪽 대퇴 삼각부 내부에는 대퇴신경과 혈관, 림프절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대퇴 삼각부는 내측에서 외측으로 치골근, 대요근건, 장골근이 촉진됩니다. 대퇴 삼각부에서 장골근은 요근 바로 외측에서 촉진되며 요근은 고관절 바로 전면을 지나 척추 앞에서 요추체와 횡돌기 사이 도랑을 채우면서 요추와 연결됩니다. 상부 요근은 고관절 굴곡근이자 요추 굴곡근으로 작용하고 하부 요근은 요추 신전근으로 작용합니다. 장골근은 골반의 단일관절 굴곡근으로 소전자에서 시작해 상외측으로 넓어지며 장골와의 모든 상부를 따라 부착합니다. 장골근을 덮고 있는 근막은 요방형근 근막으로 이어지며 이는 요추 횡돌기들과 열두 번째 늑골까지 올라갑니다. 흉요추 연결부에서 요추 상단이 근막적으로 횡돌기 각과 혼합되며 이 부위는 신체 위아래 연결, 호흡, 보행 결합, 소화, 배설 기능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근 상단은 전방 종인대와 혼합되고 요근 횡격막 연결은 신장, 부신, 복강 신경총 바로 뒤에 있으면서 신체 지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부 전방선의 분지선은 두개골에서 시작해 전방 종인대를 타고 요추와 천골, 미골 전면까지 내려옵니다. 이들 근막은 치골, 미골근을 거쳐 방광현수 인대에 근접하며 치골 결합까지 앞으로 주행합니다. 이들은 복직근 방막 후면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 미골이 늑골까지 이행하게 되는 셈이며 이들과 이어져 있는 배꼽은 내장과 연결됩니다. 복부 근육을 이완시킨 후 치골 후면으로 섬세하게 접근해 들어가는 것은 골반 기저부가 약하거나 요실금이 있는 사람들의 톤을 증가시키고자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